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한 글입니다. 송정중학교 일 학년이라고 밝힌 학생이 쓴 건데 학교 폐교를 막아달라는 내용입니다. 교육청이 마곡지구에 중학교 하나를 더 짓기 위해 강서구에 있는 중학교 두 곳과 초등학교 한 곳을 없애려 한다는 소식. 새로운 학교를 짓기 위해 잘 다니던 학교를 없앤다. 학생과 학부모들은 입을 모아 학교총량제 때문 아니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 도움을 주는 민생 상식, 팩트체크, So what? 오늘의 팩트체크는 학교 총량제입니다. 먼저 학교 총량제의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학교를 지으려면 한 학교를 폐교해야 하는 학교 구조조정으로 불리는데요. 학교를 떠나보내야 하는 원도심 주민들이 반길 일이 없습니다. 원도심과 신도심 간의 갈등까지 부추기는 학교총량제, 보완이 시급해 보이는데요. 정확히 어떤 제도인지 알아보기 위해 앞서 교육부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교육부는 학교 총량제를 실시한 적이 없다는 입장인데요. 학교 설치, 이전, 폐교에 관한 사항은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을 따르는 곳, 그러니까 각 지방교육청의 교육감 소관 사무라는 겁니다. 시킨 이는 없고 피해보는 학생은 존재하는 아이러니, 교육부가 수학 공식처럼 학교 수를 관리하라는 학교 총량제를 만든 건 아니지만 교육청이 교육부의 학교 신설과 학교 통폐합 연계 정책에 따르기 때문에 발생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 학교 신설과 학교 통폐합 연계 정책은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대도시로 학생들이 몰린 뒤 시골 학교의 인원이 작아지는 경우 폐교 또는 통폐합 등의 조치로 적정 규모를 유지하자는 취지입니다. 시도교육청에서 과밀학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교육부의 적정 규모 육성 계획안을 제출하긴 하지만 신설학교 지원에 대한 기준이 너무 엄격하다는 겁니다. 도대체 어떤 기준이길래 학교 신설에 어려움이 생기는 걸까요?
이 중투심에서는 나름의 기준들이 있는 거예요.
음.
삼십 학급 미만 안 된다.
네.
또 일정 기준 세대 이상이 되어야 된다.
네.
뭐 이런 기준이 있다 보니까 학교를 신설하지 못하게는 발-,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학교가 없으니 아이들은 통학을 멀리까지 다녀야 되고, 그다음에 학생 배치가 어려워지고, 이제 학교를 신설하기 위해서는 그 학교 신설 사업 중앙의뢰 심사 및 투자 심사를 받아야만 하는데요.
네. 음. 네. 네. 네.
그 기준 금액이 현재는 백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그 금액에 의한 그 기계적인 잣대 때문에 교육적인 어떤 잣대가 되지 못해서 결국 학교를 설립하지 못하고 피해가 학생들이나 학부모에게 고스란히 되고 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저희 교육감 협의회에서는 지난해 십일월 총회하고 이천십구 년 칠월 총회에서 그 중투심 개선안을 정부에 제안을 했었고요.
네.
지방교육재정전략회의에서도 중투심 개선안을 어, 설명을 좀 드렸었습니다.
네.
어떤 그 금액 기계 내지 문제 때문에 일대비를 돼서 결국 학교를 설립하지 못하고 피해가 학생들이나 학부모에게 고스란히 되고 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
교육을 경제 논리로 보는 창구 자체인 중앙투자심사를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교육 수요와 동떨어진 채 단순히 금액 기준만으로 삼는 현행 제도를 비꼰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 교육감 협의회에서는 지난해 십일월 총회하고 이천십구 년 칠월 총회에서 그 중투심 개선안을 정부에 제안을 했었고요.
문제는 중앙투자심사위원회가 학교 신설의 전제 조건으로 통폐합을 요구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있었다는 점입니다.
지방교육재정전략회의에서도 중투심 개선안을 설명을 좀 드렸었습니다.
교육부가 사실상 학교 총량제를 적용해 학교 설립을 제한하고 있다는 비판이 그래서 나오는 것이죠. 어른들끼리 시시비비를 가리는 와중에 어떤 학생은 멀리 학교를 다니고 어떤 학생은 추억이 깃든 학교가 폐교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 학생들을 위한 해결책, 어디에 물어야 할까요? 초중등 교육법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신설, 통폐합에 관한 책임과 권한은 국가와 지자체의 공동으로 부여되어 있는데도 현재는 중앙투자심사 결과에 따라 학교 신설 여부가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저출산 시대, 학생이 줄어들고 있는 와중에 무턱대고 학교를 늘릴 수 없는 입장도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불편함을 감수하고 기다리다 보면 아이들은 졸업합니다. 학생 수 감소에 따른 학교 감축 분위기에 학생들의 학습권이 훼손되는 학교총량제, 이대로 괜찮을까요? 이상 내 삶에 도움을 주는 민생상식 팩트체크 소아세 김승환 기자였습니다. 학교 신설 여부가.